일단 아티팩트, 어, 자, 한 땀 한 땀 모은 아티팩트를 한번 일단 백사십팔 개를 한 방에 한번 까보자. 자, 시원하게 가자. 시원하게. 삼, 이, 일. 가자. 얍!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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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유알 하나 나와서 두, 에스알 하나, 에스알 두 개, 에스알 세 개, 에스알 네 개, 에스알 다섯 개. 오, 이거 대박인가? 에스알 여섯 개. 아, 에스알 여섯 개 떴어요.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나온 대로 나온다고? 이미 결과가 나온 거야? 아니, 근데 나 에스알 여섯 개 나온 거 같은데? 에스알 여섯 개 나온 거 아니야, 방금? 건너뛰어, 이제. 이제 더 이상 볼 거 없을 것 같아, 그죠? 예. 와, 사만 칠천 올랐어. 사만 칠천. 야. 아, 사만 칠천 올랐네. 어. 아, 큐브가 없잖아, 이거. 아, 큐브. 에스알 큐브 만듭시다. 에스알 큐브 만듭시다, 에스알. 몇 개 만들 수 있지? 어, 두 개나 만들 수 있어. 오케이. 나쁘지 않았고. 에스알 강화 한번 가보자. 초월 가자, 에스알 초월. 이거 일 렙짜리 이렇게 올리는 게 낫겠지? 아, 백 퍼센트. 요거 일단 한번 가자. 일단 이거 안전빵으로 요거 한번 가고. 어. 그렇지. 안, 안전빵으로 요거 한번 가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일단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선택해야 되는데. 아, 물공 쪽으로 가자. 물공 쪽으로. 어. 야, 설마, 설마. 아니, 진짜. 아, 진짜 설마 구십 퍼센트인데, 어? 진짜, 어? 여러분들, 진짜 이게 설마 구십 퍼센트인데 내가, 어, 그 십 퍼센트에 당첨이 되겠어? 설마? 근데 왜 이렇게 긴장되냐, 이거? 진짜. <laughs> 설마 내가 이거, 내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사나이가 아닌 걸 보여주겠다고. 갑니다. 진짜. 투력 좀 올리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진짜. 네, 간만 천백만 이제 한번 가봅시다, 제발. 어? 삼, 이, 일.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나 진짜 근데 약간 긴장했어. 예, 진짜 나 진짜 예능감 넘치기 싫어가지고 진짜 긴장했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성공했습니다. 예. 야. 자, 딱 가고. 이 정도. 근데 저 오늘 뽑기 한 거 좀 괜찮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인간적으로. 딱 이십 개 보자. 예, 위시는 일단 유알 나오는, 예, 꼬락서니 보고, 일단 위시는 일단 냅둬. 이십 개에서 에스급부터 유알까지 나온 겁니다. 요거를 딱 까가지고 에스알이나 유알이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딱 보겠습니다. 네. 삼, 이, 일. 제발! 도막사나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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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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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알. 어, 끝났네. 아, 야, 에스알 엄청 마-, 내가 가지고 있는 개수인가? 어, 이거 max 되겠는데? 어, max, max, 에스알 max. 오오오오, 큐브, 큐브. 오, 큐브, 큐브, 큐브. 다른 거 좀 나와봐. 아, R급이네, 이거. 한 번 더 사야 되네, 이거. 아, 어, 이만 칠천 또 올랐고요. 와, 십만까지는 안 되겠네, 일단. 십만까지 안 되겠는데? 자, 망토 포기하고 요거 산 겁니다. 네, 나는 망토는 포기했어. 어, 망토 영원히 안 살 거야. 자, 사용. 자, 하고 갑니다. 네, 유알, 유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자. 삼, 이, 일. 짝, 딱, 쫙, 쫙. 아! 운 다 썼다. 어. 오늘 운을 다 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운 다 썼네. 아, 에스알이 <laughs> 마지막에 또 이렇게 미끄러지네. 칠만 칠천. 그래도 투력이 칠만 삼천 정도 올랐어요. 내 맨 처음에 일리시움이 칠만 삼천이었거든. 요게 지금 딱 하나 남았거든.
블루디오에요님 하이하트 뿅뿅.
요거 세 번 중에 한 번만 뜨면 돼. 제가 세 번 중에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삼, 이, 일. 제발! 아, 나 뭐가 올랐길래 성공한 줄 알았는데, 진짜 신에게는 아직 두 척의 큐브가 남아있습니다. 삼, 이, 일. 제발! 베라누님 부탁드려요. 베라누님 딱 오십 퍼센트입니다. 베라누님 진짜. 베라누님 제가 베라누님 자, 베라누님만 베라누님만 성공하면은 이제 졸업입니다. 예, 베라누님 성공하면 졸업입니다. 제발 한 번만. 예, 보너스 확률 십오 퍼센트 안 됩니다. 진짜 이거. 마지막, 진짜 마지막. 베라, 베라누님 사랑합니다.
네, 치명타, 어, 예, 예. 발, 발라카스 갈 거예요. 네, 발라카스 갈 겁니다. 자, 발라카스 가기 전에 아티팩트 졸업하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예, 요거 성공하면은 졸업입니다. 예, 요거 성공하면 졸업이야. 자, 제발. 베라님 부탁드릴게요. 진짜 저 오늘 진짜 투표도 못하고 이제 빡시게 일하고 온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지금 오십 퍼센트도 못 이기는 똥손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 자, 갑니다. 삼, 이, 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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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제부터 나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먹지 않겠어. 아, 진짜. 아, 졸업각이었는데. 어씨. 그래도 내가 이거 다이아 오늘 총 쓴 게 뭐냐. 오늘, 오늘 총 다이아 만 이천 개랑, 예, 그,
벨리브리 일님 하위하트 뿅뿅.
제가 오늘 총 다이아 만 이천 개랑, 그다음에 그동안 모아놓은 거 사십팔 개랑, 이제 패키지 세 벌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결과물이 딱 한 개 모자라네. 진짜. 존나, 진짜 아깝네. 자, 오늘의 결과물. 예, 일단 구만 이천 올랐고요. 네. 예, 일단 투력은 팔만 구천 올랐네. 투력 팔만 구천 올랐고. 아니, 두 칸 남았구나, 이게. 아, 유알 한 개랑 에스알 한 개 남았네. 졸업이 아니었네. 아. 아, 유알이 나는 졸업일 줄 알았는데, 아, 마지막 패키지가 망해서 그래. 어, 벨리브린이 안녕하세요. 아, 마지막 패키지 너무 폭망했지, 그지?
벨리브리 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지막 패키지에서 유알 하나, 에스알 하나 나왔으면 진짜 딱 졸업각이었는데, 이렇게 졸업이 안 되고 일 학년을 꾹 꿇었네. 그래도 일단, 어, 투력은 팔만 구천 정도 올랐기 때문에, 예, 예, 굉장히, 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죠? 네. 오십 개. 육천 원. 딱, 요, 요거의 마지막. 가자, 가자. 마무리 합시다, 진짜. 예? 넷마블 형님들, 마무리, 제 마무리 되게 해주세요. 네. 갑시다. 삼. 지금, 천, 천, 천팔십구만 오천이네. 네, 천구십, 천구십만 한번 찍자. 음. 갑시다. 천구십만 한번 찍자. 삼, 이, 일. 제발! 아! 된다고 한 놈 나와봐. 야, 된다고 한 놈 나와보라고.
아, R등급 네 개. 아, 아, 아니야, 신에게는 마지막, 저 이거, 에스알 큐브 하나 만들 수 있나, 이거? 에스알 큐브. 에스알 큐브 한번 만들자. 이 진짜 마지막인데, 이게. 아, 에스알 큐브 안 나오네. 아. 야, 지금 오십오 퍼센트야. 어? 오십오 퍼센트라고. 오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지금 망하면은 진짜 내가 똥손이겠지? 음. 자, 갑니다. 자, 자, 베라님. 제가 오늘 베라님 이게 만땅 되면은 네, 베스킨 라빈스 먹을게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대포아이님 하이하트 뿅뿅.
됐다. 만족이다. 아, 유알 한 개 좀 구멍 나긴 했는데, 이 정도면은, 예, 한 조각 빼고 만족입니다. 네. 이 정도면 만족한다. 야, 오늘 전투력 십만이나 올랐어. 인사, 사람 참 간사해, 그죠? 야, 요거 한 칸이 좀 진짜 아쉽다, 그지? 이 한 칸 아쉽네. 아, 이 사람의 욕심이 지금, 어? 지금, 아, 아쉽다. 네, 천구십만입니다, 이제. 천구십만. 자, 이제 딱 투력 보면은, 아, 이제 천백만이 보이죠? 어, 오늘 나름 그래도, 어, 뭐 많이 쓰긴 했는데, 예, 천구십일, 천구십만, 뭐, 천구십일만 이천이네, 이제. 구만 팔천 남았는데, 이거는 이억 오천 모아가지고, 예, 무기만 돌려도 이제 천백만 찍을 것 같아요. 어, 괜찮다, 괜찮았다, 일단. 예, 아티팩트는, 예, 제가 꽂아보니까, 네, 아티팩트가 이제 이렇게 약간 성공, 저 근데 인간적으로 오늘 성공적인 겁니까, 이거? 야, 오늘 좀 나름 괜찮은 건가? 패키지 세 번에, 예, 패키지 세 번에 다이아 만 칠천 개 해서 유알 한 칸 모자른 건데, 이거 좀 괜찮은 겁니까? 좀 알려줘봐요. 이거 망한 거예요? 원래 그 정도면은 원래 다, 원래 그 정도면은 다 만땅 찍어야 되나, 이거? 잘 된 건가요? 대박 친 건가요? 쪽박 친 건가요? 망이에요? 원래, 원래 다 돼야 되는 거지. 아, 유알을 원래 완성시켰어야 되는구나. 아, 아, 아쉽다. 아, 그렇게 폭망은 아니죠? 예. 아, 유알 한 칸 진짜 아깝다.
마뇨님 하이하트 뿅뿅.
아, 쩝. 아, 괜찮아. 그래도 잊고 살자. 어, 어, 잊고 살아.